미 공군 보잉과 담합해 한국 보이콧하다 사 년 만에 칠천억 손해보고 한 T 오십 찾아. 느낌표. 한국과 중국의 사드 배치 갈등으로 엘에이 지역에 거주하는 일부 중국계도 한국 상품 불매 움직임을 보이는 가운데 중국계 커뮤니티의 온라인상에서도 이를 두고 갑론을박이 벌어지고 있다. 본지가 미국 내 중국인들이 이용하는 주요 웹사이트의 게시글과 댓글 등을 확인한 결과 지난 이월부터 한국의 사드 배치 결정과 부지 제공에 나선 롯데를 비난하는 메시지가 다량으로 올라왔으며 일부 집단 행동을 촉구하는 주장도 있었다. 미국 내 중국인들이 이용하는 한 소셜 웹사이트 더블유이엔엑스이씨아이티와이 닷 컴에는 우리를 죽이려 하는 한국인들의 벌을 내리자. 미국 내 중국인들이 힘을 합쳐 반한 시위에 나서자 는 내용의 글들이 다수 올라와 있다. 동시에 중국은 물론 미국에서도 한국 제품을 사지 말자. 한류는 허상이라는 등 불매운동을 부추기는 글들도 적지 않게 발견됐다. 이런 글들은 시카고, 보스턴, 뉴욕, 샌프란시스코 등 다양한 지역에서 올라오고 있다. 하지만 이런 과격한 주장들의 자제를 촉구하면서 핵심은 다른 곳에 있다는 내용들도 보였다. C씨는 사이트 게시글을 통해 한국 제품을 구매하지 않는다고 달라질 것은 없다. 같은 아시안끼리 불협화음을 낼 때가 아니다. 고 주장했으며 L씨는 결국 사드는 미국이 설치하는 것인데 왜 한국 제품 불매를 하느냐, 중국에서 한국차를 부쉈다고 하는데 미국에서는 왜 미국차를 부수는 시위가 없는지 궁금하다. 고 반론을 제시하기도 했다. 제이씨는 한국 제품 불매보다는 미국이 핵심이다. 보잉사가 만든 정찰기가 중국을 감시하고 있는데 롯데 과자 하나 불매한다고 달라지는 것은 없다. 고잘라 말하기도 했다. 또 미국에서 이십 년 넘게 살았다는 Y씨는 이제 중국인은 전 세계에서 경제활동을 하고 있다. 한국에서도 아니고 미국에서까지 꼬투리를 잡아 한국 제품 불매운동을 벌이는 것은 매우 졸렬하다. 고 꼬집었다. 이 게시글에는 차를 부수거나 시위를 벌이는 중국 본토의 분위기가 미국에서 재현돼서는 안 된다. 는 취지의 댓글이 뒤를 이었다. 일부 댓글에서는 우리 중국인들은 이번 기회에 성숙한 모습으로 이미지를 바꿔야 한다. 일본이나 한국에 비해 수준이 떨어지니 국제사회의 리더가 못 되는 거다. 라고 적었다. 게시글 중 일부는 자신을 초등학생이나 중학생들이라고 밝히고 있어 다양한 계층의 중국계 미국인들이 이번 사태에 큰 관심을 갖고 있음을 반영했다. 중국계 커뮤니티에서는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지만 다수의 온라인 사이트와 위챗, 라인 등 모바일 앱에서는 다양한 목소리들이 끊임없이 생산되고 있다.
한 한국식품 수입 관계자는 뷰티 제품과 달리 아직 식품, 주류 등의 제품에는 영향이 없는 것으로 보인다 며 다만 사태가 악화되면 적잖은 영향이 있을 것으로 보고 노심초사하고 있다 고 전했다. 이. 위기의 K항공, 추락하는 항공사엔 날개가 없다. 국내 항공기가 빨간불이 들어왔다. 엔진이 불타는가 하면 긴급회항까지 연달아 각종 사고가 발생하고 있다. 국적 항공사가 보잉사로부터 받은 항공기 문제까지 겹쳤다. 가뜩이나 국내 항공업은 실적 부진까지 쌓여있다. 불매운동 직격탄까지 엎친 데 덮친 격이다. 국토교통부는 삼십 일 아홉 개 항공사의 최고경영자 씨이오를 긴급 소집했다. 아시아나항공 여객기 엔진이 불타고 제주항공 여객기가 긴급회항하는 등 승객 안전 문제와 직결된 사고가 연이어 발생했기 때문이다. 안전 문제가 연이어 발생했지만 우려스러운 상황은 아직 남아있다. 미국 항공기 제조업체 보잉사가 제조한 비 칠삼칠 엔지 기종에 문제가 발생했기 때문이다. 보잉은 삼십 일 비 칠삼칠 엔지 기종 천백삼십삼 대 가운데 오십삼 대에서 동체 균열이 발견됐다고 밝혔다. 한국에는 운항 중인 비 칠삼칠 엔지 기종 백오십 대 가운데 삼만 회 이상 비행을 한 사십이 대를 긴급 점검했다. 그 결과 대한항공 오 대, 진에어 삼 대, 제주항공 일 대 등 구 대에서 문제가 발견돼 운항이 중지됐다. 아직 백여 대에 대한 조사가 이뤄지지 않았다. 항공기에서 균열이 추가 발견될 가능성이 남아있는 상황이다. 이 항공기는 세계 곳곳에서 잇따른 추락사고를 일으킨 기종이다. 국내 항공사는 보잉사로부터 받은 항공기가 대부분이다. 이 중 비 칠삼칠 엔지과 같은 계열인 비 칠백삼십칠에서 팔백 기종을 다수 확보하고 있다. 특히 제주항공과 티웨이항공의 항공기는 모두 비 칠백삼십칠에서 팔백 기종이다. 대한항공과 진에어도 보잉 칠백삼십칠 엔지 계열의 항공기를 보유하고 있다. 보잉사는 결함 부위의 부품을 새 것으로 교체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고 밝혔다. 사측은 다음 달 방한해 항공기를 수리할 예정이다. 하지만 항공기 정상화까지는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보인다. 항공업계 관계자는 운항정지에 들어간 항공기가 다시 운항에 들어가려면 삼 개월 이상까지 기다려야 할 수 있다 고 말했다. 한일 관계 악화로 일본행 노선이 급감했다. 양국을 연결하는 항공편이 삼분의 일 가까이 줄어든 것이다. 항공업계는 동남아, 중국 등 노선 다변화를 시작했다. 하지만 일본 노선 비중이 높아 실적 악화로 이어졌다.
특히 방학, 휴가기를 맞은 삼 분기의 충격파는 클 것으로 전망된다. 증권업계는 제주항공 이백팔십억, 진에어는 이백이십억 원의 영업이익을 전망했다. 양사 모두 지난해 대비 이십오 퍼센트, 십삼 퍼센트가량 줄어들 것이라는 예측이다. 엘씨씨뿐만 아니라 에프에스씨, 대형항공사, 업계의 삼 분기도 잿빛 전망이 나왔다. 대한항공은 이천억, 아시아나항공은 삼백억 원의 영업이익이 전망된다. 각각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가까이 줄어든 것이다. 뚜껑은 열어봐야 하지만 최근 고환율 고유가라는 악재도 있다. 시장 전망치와는 다른 실적을 내도 향후 전망이 더 어려울 수밖에 없는 이유다. 삼. 김대영의 밀떡, 국산 고등훈련기 티오십의 세계가 다시 주목하는 이유. 지난 이십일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 이 인도네시아 국방부와 티 오십 아이 추가 도입 및 수출 공급 계약을 맺었다고 공시했다. 티 오십 아이는 국산 고등훈련기 티오십이 인도네시아 수출 버전이다. 계약 규모는 이천칠백사십사억 원 이상일 것으로 점쳐진다. 방산업계에 따르면 태국 공군도 현재 운용 중인 티 오십 티에이치 위 추가 도입을 위해 계약할 예정이다. 이천십팔 년 구월 미 공군 차기 고등훈련기 사업에 미국 보잉사가 선정됐다. 세기의 훈련기 사업이었던 이 사업에 케이에이아이도 참여했으나 탈락의 고배를 마셔야 했다. 이로 인해 국산 고등훈련기 티오십이 수출이 다소 주춤하는 듯했다. 하지만 티오십을 운용하던 기존 나라들이 추가 구매를 이어가고 있다. 케이에이아이는 이천십일 년 인도네시아에 티 오십 아이 십육 대를 판매한 바 있다. 이천십팔 년엔 티 오십 아이의 레이더와 기관포를 장착하는 사업을 진행했다. 이번 계약까지 더하면 향후 인도네시아 공군은 이십이 대의 티 오십 아이를 운용하게 된다. 이는 우리 공군 이십사 대를 보유 중인 이라크에 이어 세 번째로 많은 운용 대수다. 그렇다면 세계 여러 나라가 국산 고등훈련기 티오십을 다시 주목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우선 티오십은 동급 최신 기종들 가운데 가장 많은 수가 생산되었다. 현재 양산된 티오십은 파생형을 포함 이백여 대에 달하며 우리나라 포함 전 세계 다섯 개 국가가 운용 중이다. 티오십이 적수라고 할 수 있는 이탈리아 레오나르도사의 엠삼사육의 경우 개발국인 이탈리아와 다른 국가를 포함해도 현재 운용되고 있는 항공기는 칠십여 대에 불과하다. 규모의 경제 측면에서 엠삼사육은 티오십이 경쟁 상대가 되지 못한다. 또한 티오십은 기본적으로 초음속 비행 성능을 가지고 있고 기본형인 고등훈련기 외에 무장 운용이 가능한 전술입문 훈련기 티에이오십과 경공격기 에프에이오십 그리고 공중공략기 티 오십 비까지 다양한 파생형들을 가진다. 이들 파생형 기체들은 문서상 혹은 시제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운용된다.
반면 엠 삼사육의 경우 전술입문 훈련기와 경공격기 버전이 있다고 홍보하지만 서류 혹은 시제기로만 존재할 뿐 실제로 운용되지 못한다. 특히 경공격기 에프에이 오십은 실전에서 성능이 검증된 항공기다. 필리핀 공군이 운용 중인 에프에이 오십 피에이치는 이천십칠 년 필리핀 민다나오 섬에 벌어진 마라위 전투에 투입되어 전장의 게임 체인저로 활약한 바 있다. 또한 에프에이 오십은 에이지엠 육십오 매버릭, 매브릭, 공대지 미사일과 제이담, 제이디에이엠 과 같은 정밀유도 무기를 운용할 수 있다. 이건 역시 동급 최신 경공격기 중 에프에이 오십만이 가진 특징이라고 할 수 있다. 이에 따라 공군은 운용 중인 에프에이 오십을 향후 대폭 업그레이드할 예정이다. 이러한 점은 향후 수출 시장에서 에프에이 오십의 가치를 더욱 높인다. 동남아 국가들의 추가 수주에 힘입어 케이에이아이는 미국 시장에 다시 도전할 예정이다. 비록 미 공군의 차기 고등훈련기는 미 보잉사의 티 칠 에이가 되었지만 미 해군이 차기 고등훈련기 사업을 별도로 준비 중이다. 다만 예산 문제로 미 해군 내에서 사업화가 더디게 진행되고 있다고 해외 방산업계 관계자들은 전한다. 케이에이아이는 오스트레일리아 공군의 차기 전술입문 훈련기 사업에도 참여할 것으로 보인다. 오스트레일리아 공군도 영국제 호크 전술입문 훈련기를 대체할 예정이고 이천이십이 년부터 본격화할 것으로 전망된다.